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시간까지 배워봤던 여러 가지 auto scaling이라든지 application load balancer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한번 실습을 해볼 텐데요. 제일 먼저 auto scaling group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서울 region인 걸 확인해 주신 다음에 EC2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좌측에 시작 template을 눌러서 시작 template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 template 이름은 demo my EC2 template. 그 다음에 UI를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AMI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더 많은 AMI 찾아보기를 누른 다음에 제일 먼저 뜨는 아마존 리눅스 2023 AMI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instance 유형을 선택할 수 있는데 우리가 instance 유형은 T2 micro를 선택할게요. 왜냐면 free tier니까. 그 다음에 key pair도 우리가 설정을 할 건데 여기 demo my EC2 key pair, 우리가 예전에 EC2 연결해서 만들어봤던 demo EC2 key pair를 사용할 거고요. 이게 뭔지 모르신다면은 EC2의 접속 방법에 대한 강의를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안 그룹을 설정할 수 있는데 여기서 보안 그룹 생성을 누른 다음에 보안 그룹 이름은 demo my SG, security group의 약자고요. 그 다음에 보안 그룹 규칙을 추가할 수 있어요. 여기서 사용자 지정이 아니라 모든 트래픽을 위치 무관해서 이렇게 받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위험한 설정이긴 하지만 현재 저희는 데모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 storage volume도 여러분께서 설정할 수가 있는데 원하신다면은 이렇게 뭐 EBS 크기라든지 혹은 EBS 유형 같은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데 저희는 그대로 둘게요. 그리고 고급 세부 정보에 들어가시면은 우리가 instance profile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예전에 EC2 권한 줄 때 만들었던 demo IAM role for EC2 요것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사용자 데이터에 보시면은 이렇게 사용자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는데 제가 같이 드릴 실습 소스 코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user data, 이거 익숙하시죠? 이전에 해봤던 건데 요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user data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용자 데이터 내용은 웹서버를 설치하고 웹서버를 실행시킨 다음에 자신의 instance 아이디를 index.html에다가 넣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작 template 생성. 아, 예, 여기 보안그룹 이름에다가 설명 필수가 있는데 요거를 제가 빠뜨렸네요. 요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할게요. 그 다음에 시작 template 생성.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우리가 시작 template을 생성을 했는데 변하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그렇죠? 요것은 말 그대로 template이고 우리가 요것을 실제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auto scaling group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좌측의 메뉴에서 맨 아래에 있는 auto scaling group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uto scaling group을 생성할 텐데요. 여기다가 demo my ASG, auto scaling group의 약자고요. 시작 template은 우리가 방금 전에 만들었던 이 template을 선택한 다음에 우리가 versioning을 할 수 있는데 versioning은 디폴트나 latest나 우리가 둘 다 전부 다 하나기 때문에 요거 하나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다음. 자, 그래서 우리가 instance 유형은 T2 micro로 설정이 되어 있고 우리가 VPC에서 다음 챕터에서 배워볼 VPC인데 일단은 우리가 subnet은 알고 있기 때문에 subnet을 모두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T2 마이크로 유형을 선택했는데 모든 subnet에서 T2 micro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경고가 뜨는데 현재는 무시해도 됩니다. 이 auto scaling group에서 T2 micro가 없는 subnet은 자동으로 넘어가 주기 때문에 만약에 없다고 하면은 있는 곳에서 provision을 해주기 때문에 별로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자, 그리고 우리가 이따가 배워볼 load balancer를 여기다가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load balancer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요건 나중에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상태 확인 유예 기간이 있는데 EC2 instance가 올라갔을 때 초기화하는 기간이 필요하죠. 내가 준비될 때까지 기간이 필요해. 그 기간을 얼마만큼 유예해 줄 것이냐. 너 이 시간이 끝난 다음부터는 제대로 응답 못 받으면은 나 너 건강하지 않은 EC2 instance로 판단할 거야. 이런 뜻입니다. 기본은 300초이기 때문에 우리는 별도로 뭐 건들 필요가 없어서 그대로 둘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초기 용량 유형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은 auto scaling group이 올라갈 시점에 몇 개 EC2 instance를 같이 만들 것이냐. 일단은 원하는 용량을 정할 수 있고 원하는 최소 용량과 최대 용량을 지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후 auto scaling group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instance 숫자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데 요 최소 용량과 최대 용량 범위 내에서 움직이게 되고 요거는 일단 만든 시점에 몇 개를 만들고 싶으냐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은 저는 3개로 한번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쭉 내리기로 하고요. 다음, 그 다음에 알림도 추가할 수 있어서 EC2 instance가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께서 알림을 받아볼 수 있는데 우리는 별도로 설정하진 않을게요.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태그를 설정할 건데 태그에서 첫 글자가 대문자인 name, 이름은 demo my asg 이렇게 입력을 하고 다음. 자, 그럼 모든 것들이 이제 준비가 됐기 때문에 auto scaling group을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auto scaling group이 생성이 됐고요. 요걸 눌러보면은 현재 auto scaling group의 정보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활동 탭에 가시면은 이제 어떤 작업들이 벌어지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 원하는 용량은 3개고 그 다음에 크기 조정 한도는 0에서 3개, 그 다음에 현재는 용량 업데이트 중인데 요거 작업 기록을 새로 고침을 눌러보면은 이 auto scaling group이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현재 원하는 건 3개인데 현재는 0개밖에 없으니까 3개를 맞추기 위해서 뭔가를 provision 하려고 하는데 해당 subnet에선 T2 micro EC2 instance를 찾을 수가 없다. 뭐 이런 것 때문에 실패가 되는데 이런 것들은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해줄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성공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instance 관리를 눌러보면은 현재 올라가고 있는 EC2 instance들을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쪽에서 대시보드에서 현재 실행 중인 EC2 instance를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벌써 두 개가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기다려 보면은 세 번째 것도 이렇게 잘 올라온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전에서는 여러분께서 EC2 instance를 만들 때 매번 EC2 instance 콘솔에 들어가서 EC2 instance 시작, 여기서 우리가 하는 거 있죠, 요거.
요거 시작하는 거, 요걸로 하는 것이 아니라 instance 숫자를 한번 잘 만들어진 template을 기반으로 auto scaling group에서 조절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3개를 만들고 싶었는데 요 EC2 instance를 1개로 줄이고 싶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종료시키는 것이 아니고 auto scaling group에 가셔서 여기 auto scaling group 메뉴에 가셔서 용량 개요를 편집하신 다음에 여기서 원하는 용량을 하나로 줄여 볼게요. 그리고 업데이트. 자, 그러면은 이 현재 원하는 용량이 1개고 현재 instance가 3개이기 때문에 여기 활동이 조금 있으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다시 한번 바로 업데이트가 되죠. Terminating EC2 instance. 왜? 현재는 1개가 필요한데 현재 EC2 instance가 3개이기 때문에 요거를 1개로 줄이기 위해서 terminating 하고 있다. 자, 그럼 이렇게 EC2 instance를 가보시면은 벌써 1개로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3개에서 1개로 줄인 거지만 실전이라면 몇백 개, 심지어 뭐 몇천 개까지 EC2 instance들을 관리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auto scaling의 힘을 빌어서 자동으로 이렇게 관리하게 되면은 일단 효율적이고 두 번째로 human error도 줄일 수가 있겠죠. 물론 나중에 가면은 훨씬 더 복잡한 여러 가지 제어를 하겠지만 일단은 auto scaling group만 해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AWS를 다루신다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단 auto scaling group을 다시 한 번 더 3개로 만들어 볼게요. 원하는 용량을 3개로 두고 다시 업데이트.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것 같지만 auto scaling group은 이런 것들도 잘 처리하기 때문에 금방 다시 3개로 올라갈 거예요. 잠깐 기다렸다가 EC2 instance가 3개가 되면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EC2 instance가 다시 3개가 되었는데 우리가 이 launch template에서 user data를 정했기 때문에 이 각각의 EC2 instance들은 웹서버가 자동으로 설치가 되고 또 자체적으로 instance ID를 index.html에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런지 볼까요? 일단은 초기화가 끝난 얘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이렇게 웹브라우저에서 쳐보면은 이런 식으로 자신의 78로 끝나는, 여기 78로 끝나고 있죠? 자신의 instance ID를 이렇게 index.html로 보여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브라우저에 쳐보면은 이렇게 D5로 끝나는 요 EC2 instance ID를 잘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만약에 어떤 이유로 EC2 instance가 종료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 사람이 실수로 종료시켰던 아니면 어떤 문제가 생겨서 EC2 instance를 종료했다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종료를 시키면은 어떻게 될까요? 현재는 두 개밖에 없는데 이 auto scaling group에서 원하는 거는 세 개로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얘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어? EC2 instance가 다시 종료가 됐네. 이 수명주기를 auto scaling group에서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얘가 바뀌는 순간에 바로 반영을 해서 3개를 채워주려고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조금 있다가 새로 고침해서 확인을 해보면 여기 상태가 unhealthy가 되죠. 요 unhealthy 상태가 되는 거는 auto scaling group이 계속 health check를 했다가 어? 이거 이상한데? 그럼 요거에 반응을 해서 다시 auto scaling group이 얘를 채워줍니다. 그래서 바로 채우기 때문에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면은 완전히 다른 친구가 현재 초기화 중이죠. 다른 친구가 올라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auto scaling group의 목적 중에 하나가 이 어플리케이션에서 필요한 EC2 instance 숫자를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3개로 설정해서 3개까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채워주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 와중에 이렇게 가용 영역을 잘 분산해 주는 거는 덤이에요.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application load balancer를 배워볼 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잠깐 동안만 요거 숫자를 0개로 줄여 놓을게요. 참고로 여기서 0개로 줄여 놓으려면은 업데이트가 안 되죠. 왜? 최소 용량은 1개이기 때문에. 그래서 최소 용량까지 같이 업데이트해서 0개로 줄여주셔야 됩니다. 업데이트. 자, 그러면은 요 EC2 instance가 자동으로 내려갈 텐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몇백 개, 몇천 개의 EC2 instance를 다루고 있다면은 그걸 모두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auto scaling group에서 용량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일단 우리가 요거는 내려갈 걸로 보고 이제 application load balancer를 한번 배워볼 텐데 여기 좌측에 대상 그룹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이 대상 그룹은 우리가 강의에서 배워봤던 것처럼 application load balancer의 대상이 되는 EC2 instance 혹은 람다라든지 다른 IP들의 그룹이죠. 자, 그러면은 강의가 길어지기 때문에 적절하게 멈추고 바로 다음 영상에서 대상 그룹을 생성하는 곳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